결혼식 날 며느리가 내 어깨를 툭툭 쳤습니다. 그리고 말했죠.
어머니, 집 열쇠랑 통장 주세요.
그날 내 존엄이 무너졌어요. 하객들 앞에서 나를 치매 환자 취급하더군요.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 침묵이 가장 아팠어요. 하지만 그날은 내가 준비해온 날이었어요. 여섯 개월간 모은 기록, 통화 녹음, 그리고 증언. 삼십 분 후 이 웨딩홀이 뒤집힐 겁니다. 나는 단상에 올랐습니다. 그 자리에서 모든 증거를 공개했죠. 이제 누가 치매냐고, 누가 바보냐고. 그날 이후 난 무너진 게 아니라 다시 일어섰습니다. 나이는 숫자일 뿐 존엄은 영원하니까요. 이야기의 뒷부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채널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하세요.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또 다른 용기를 만듭니다.